포켓몬고 이벤트 때마다 뭘 잡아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포켓몬고 고인물이 알려주는 이번 이벤트 때 꼭 잡아야 하는 포켓몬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사실 또 감기에 걸렸는데요. 오늘은 목소리가 조금 달라도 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빛나는 모험 여행 이벤트 때 어떤 이벤트 보너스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포켓몬을 잡아야 하는지 바로 알아볼까요? 다들 파트너 포켓몬 지정하셨죠? 열매를 주면 걸을 때 파트너 포켓몬이 함께 하는데요. 이번 이벤트 때는 함께 돌아다니는 시간이 더 길어지고요. 여기에 선물과 present를 자주 가져다 준다는데 같은 말 아니고요. 선물은 여러분이 아시는 그 선물 맞는데 present는 여기 있는 이런 소품들이고 칠 년째 용도가 밝혀지지 않았으니까요. 새로 나오는 포켓몬이나 알아볼까요? 다들 귀여워하시던 암멍이의 새로운 진화, 황혼의 모습 루가루암이 포켓몬고에 처음으로 등장한다는데요. 이 루가루암 총 몇 가지 모습이 있는지 아시나요? 바로 세 개인데요. 낮과 밤에 진화가 가능한 한낮의 모습, 한밤중의 모습은 이미 풀렸고 이번에 개체값이 더 좋아 보이는 황혼의 모습이 풀린다니까요. 바로 야생에서 잡으러 가보려고 했는데 야생은 안 풀리네요. 역시 바로 풀어줄 리가 없죠? 그래서 일단 야생 포켓몬 중 추천 포켓몬 먼저 알려드리면요. 고스트타입 넘사벽 일 위 메가팬텀으로 진화 가능한 고스트가 풀리는데요. 바로 진화시키지 말고 교환해서 진화시키면 팬텀으로 진화시킬 때 사탕이 무료니까요. 친구와 교환해서 반짝 포켓몬도 노리시면서 사탕도 절약해보시고요. 총 여덟 가지의 진화가 가능한 이브이도 진화에 따라 다양한 쓰임새를 가지니까요. 좋은 개체를 잡으셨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확인하셔서 확정 진화도 시켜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여기에 별의 모래를 사백이나 주는 자마슈나 보름달이 뜰 때 진화가 가능한 깜지곰까지 챙겨보시고요. 이제 진짜 암멍이 찾으러 가야겠죠? 암멍이는 바로 필드 리서치에서 만나실 수 있는데요. 같이 풀리는 희수의 포켓몬들보단 일단 암멍이 저격해서 얻어보셔야겠죠? 근데 아까 한낮의 모습과 한밤의 모습은 각각 낮과 밤에 진화시키면 된다는 거 알겠는데 황혼의 모습은 저녁이냐고요? 네, 아니고요. 정답은 뽑기라는데요. 그럼 여기서 퀴즈. 미리 잡아둔 이로치 암멍이는 진화가 될까요? 정답은 X고요. 이번 이벤트 때 얻은 암멍이라고 공지되었으니까요. 리서치로도 저격해보시고 아예 부화로도 노려보셔야겠죠? 이벤트 기간 동안 얻은 이 킬로미터와 칠 킬로미터 아래에서 부화하는 포켓몬이 암멍이로 고정된다니까 최대한 이 킬로미터 알만 까서 여러분의 운을 시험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근데 난 걷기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두꺼운 지갑으로 해결해보실까요? 일성 레이드에 암멍이가 껴있으니까요. 바로 달릴 준비 하시지 말고요. 공지에선 이벤트 기간 동안 만난 암멍이 중 일부라고 했는데 혹시 모를 통수에 대비해서 먼저 시도하는 용기 있는 선발대의 보고를 듣고 천천히 움직여볼까요?
아무튼 암멍이를 제외하면 뿔카노나 프테라 정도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사실 레이드 패스 써서 잡기는 아까운 편이니까요. 무료 레이드 패스는 무조건 보스 레이드에 써보실까요? 물론 이번 레이드 보스는 저번 이벤트 때와 동일한 포켓몬들이긴 한데요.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 간단히 설명드려보면요. 오성의 세 마리 울트라비스트는 지역에 따라 출현하는 포켓몬이 다른데요. 우리나라에서 출현하는 전수목은 전기타입 이 티어급 성능을 지니니까 무료 패스 정도만 꾸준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리모트 패스를 써야 하는 매시붕과 페로코체는요, 각각 아메리카와 유럽 쪽에서 나오는데요. 이중 매시붕만 배틀에서 쓸만하고 페로코체는 백을 얻어도 쓸모가 없으니까요. 우리의 근육모기 매시붕을 원하는 분들은요, 리모트 패스를 구매하셔서 포케지니, 포케레이드 어플을 통해서 외국 친구들 초대를 받아보세요. 근데 언젠가 다시 한국에서 풀릴 테니까요, 너무 급하게 얻을 필요는 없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메가전룡은 이거 하나로 요약 가능하겠죠? 메가진화를 했는데 고풀리는 볼트로스 영물폼보다 순위가 낮은데 자세히 보시면 전수목보다도 낮으니까요. 도감 등록할 에너지 정도만 얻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빛나는 뽑기 여행 이벤트 요약하면요. 파트너 포켓몬 보너스는 장식 정도고요. 결국 황혼의 모습으로 진화하는 암멍이를 이로치로 뽑는다. 바로 부러운 느낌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일성 레이드보다는 이 킬로미터 알이나 리서치 최대한 저격해서 얻어보시고요. 야생에선 교환 시 무료 진화가 있는 고스트나 진화 과정이 다양한 이브이, 별의 모래를 얻고 버리는 포켓몬과 진화 조건이 까다로운 깜죽음까지 챙기시면서 이로치 황혼의 모습 루가루암까지 얻어보시길 바랄게요. 어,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생방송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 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라바!